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부산모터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예전에 비하면 굉장히 축소된 분위기의 모터쇼인데요. 그래도 몇몇 브랜드에서 정말 중요한 모델들을 출시를 했습니다. 어떤 차를 어떻게 보면 될지 저희가 요점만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부산모터쇼에서 가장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일종의 아이돌, 뭐 히어로 이런 느낌을 주고 있는 차가 바로 아이오닉 6입니다. 여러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미 뭐 사진이나 영상을 통해서 많이들 보셨을 테지만요. 뭐 실물 봤을 때 다르고 사진 봤을 때 다르고 영상 봤을 때 다르고 그런 겁니다. 특히 아이오닉 6 같은 경우는 더 그래요. 일단 볼륨감을 사진이나 영상에서는 짐작을 하시기가 되게 힘들고요. 근데 실제로 보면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전혀 모나거나 부담스러운 부분이 없고, 심지어 저건 왜 저렇게 만들었을까 이렇게 의심되는 부분도 별로 없습니다. 하나 되게 재밌는 점이 있다면 이 차는 얼굴과 엉덩이가 되게 다른 자동차라는 느낌을 주는데요. 그거는 왜 그랬는지 뒤에 가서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앞에 보면 parametric pixel이 되게 강조되어 있는 디자인이고요. 그리고 이 헤드램프에서 시작한 선이 뒤에 어떤 식으로 이어지는지도 같이 보시면 이 차가 왜 streamliner 디자인이라고 부르는지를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이오닉 5에서 우리한테 익숙했던 인테리어 디자인 언어들이 다 그대로 쓰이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려온 선이 진짜 아랫부분까지 쑥 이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앞에 배터리가 두텁게 깔려있기 때문에 아래쪽에 어쩔 수 없이 전기차는 좀 도톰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차는 쿠페고 세단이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역동적이고 부드러운 느낌을 줘야겠죠. 그래서 앞에 헤드램프에서 시작한 선을 쭉 이어서 엉덩이로 내려올 때는 뒷모습에서는 완전히 내릴 수 있을 만큼 내린 겁니다. 그래서 옆에서 보면 뒤에가 진짜 낮고 이 두 개의 리어 스포일러가 있고 하나로 이어지는 parametric pixel, 이 붉은색 라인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무게중심이 되게 낮은 정말 액티브하고 스포티한 자동차라는 느낌이 물씬 납니다. 그리고 이 옆에 있는 곡면들을 보시면은요, 현대자동차가 이 전기차 역시 제일 중요한 건 aerodynamics겠지만은 그 aerodynamics를 달성을 할 때 어떻게 이 면을 짤지 굉장히 농익은, 굉장히 절제되어 있는 면의 디자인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곡면이 너무 좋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 생각에는 가장 가까이에 다가와 있는 미래라는 생각이 들고요. 바로 전시장에 가서 계약을 하고 내일 당장 내 차고에 들어온다고 해도 전혀 어색하지 않고 오히려 좀 나를 좀 신나게 하고 좀 두근두근하게 하는 그런 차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아이오닉 6를 떠나지 않고 있는 것 같고요. 너무 좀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고 아이오닉 5랑은 아주 다른 디자인 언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현대차가 아이오닉이라는 브랜드의 디자인을 앞으로 어떻게 펼쳐갈 것인가에 대해서도 조금 짐작을 할 수 있는 그런 차입니다. 시승기나 이런 것들은 차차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기아 전시관의 핵심 컨셉트 바로 sustainability, 지속 가능성입니다. 앞으로 전기차를 수년 만에 14종까지 확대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익숙한 기아 전기차는 바로 EV6겠죠. 하지만 지금 뒤에 있는 기아관의 히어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EV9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EV9은 굉장히 큰 SUV입니다. Opposite United라는 기아 자동차의 디자인 컨셉이 이렇게 잘 드러난 차가 지금까지 있었나 싶은데요. 외향은 굉장히 크고 직선이 강조되어 있고요. 기아의 로고를 보시면 어떤 디자인 컨셉인지 좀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강직해 보이고 인테리어는 살짝 좀 반대되는 느낌이 나죠. 인테리어는 앞으로의 전기차 그리고 기아 자동차의 디자인 방향이 어떻게 가는지를 또 역시 보여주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리빙 스페이스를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컨셉카이기 때문에 살짝 양산형이랑은 다를 수밖에 없는 모양을 하고 있지만 아마 곧 양산이 될 걸로 예상이 되고요. 아까는 내년에 좀 이런 차가 나올 거라고 살짝 말씀하신 것 같은데 기다려 보겠습니다. 너무 기대가 되고 이런 전기차가 만약에 출시가 된다면 대형 SUV 시장은 정말 크게 흔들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기아에서 가장 기대되는 차 EV9입니다. 기아 전시관에 EV9이 있다면 현대 전시관에는 아이오닉 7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오닉 7도 역시 아이오닉 시리즈에서 가장 큰 대형 SUV를 그런 형태를 취하고 있는데요. EV9에 비하면 이 아이오닉 7은 훨씬 더 부드럽고 조금 더 아방가르드한 디자인입니다. 그렇죠? 앞에도 좀 둥글고요. 뒤에도 좀 그렇고 저 문이 어떻게 열릴지 너무 궁금하긴 합니다만 사실 이 차는 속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속 가능성을 상징하는 녹색을 포인트 컬러로 써서 되게 전체적인 느낌을 어떻게 받을 수 있을지를 최대한 전달하고자 한 것 같은데요. EV9에 비하면 조금 더 feminine한 느낌, 그리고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 강조되는 아이오닉 7 현대의 대형 전기차 컨셉입니다. 어쩌면 지금 제네시스 전시장 그리고 이 부산 모터쇼 전시장을 통틀어서 가장 아름다운 차가 아닐까 싶은데요. 바로 제네시스 X 스피디움 쿠페입니다. 이 스피디움 쿠페는 전체적인 볼륨감을 즐기시는 것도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일단 Two Lines 컨셉을 어떻게 살렸는지부터 사실은 그것만 보셔도 너무 재밌게 이 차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차는 제네시스의 앞으로 전기차가 어떻게 디자인이 갈 것인지를 보여주는 모델인데요. 라디에이터 그릴이 없잖아요, 전기차에는. 근데 라디에이터 그릴이 없을 때 원래 헤드램프에만 있던 두 줄이 어떻게 이어질 것인가를 너무나 훌륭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로 wing type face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네시스의 브랜드 로고가 윙이죠, 여러분. 라디에이터 그릴에 이 두 줄을 마치 날개처럼 어떻게 보면 웃는 얼굴처럼 보이기도 하게 이렇게 살려냈습니다. 이게 너무나 재치 있고 정말 무릎을 탁 치는 그런 디테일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두 줄에는 뭐 상향등, 하향등, 방향지시등, 헤드램프가 다 통합되어 있는 그런 디자인이고 심지어는 이 사이드 미러에도 살짝 두 줄이 보이시죠? 너무너무 재밌고 역시 A pillar, B pillar, 이 C pillar 부분에도 두 개의 줄이 여기서 보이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리어 램프에도 지금처럼 마치 이어져 있는 두 줄이 이렇게 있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디테일은 바로 또 여기에 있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봤던 윙 타입의 라디에이터 그릴을 형상화했던 이렇게 두 줄이 살려있던 그런 디테일이 여기에 이렇게 V자로 들어가 있고, 사실 이 V자 디테일은 요즘에도 보시면 리어 스포일러 부분에 브레이크 등이 이렇게 좀 처리가 되어 있는 제네시스 차량들을 보실 수 있죠. 그래서 사실 이 컨셉카라는 건 디자이너 입장에서는 가장 자유롭게 브랜드의 컨셉을 강조해서 드러낼 수 있고 앞으로의 디자인 방향성을 총 집합해서 가장 이상적인 형태로 빚어놓은 것이기 때문에 뭐 이게 제일 아름다운 자동차라는 것에는 이견이 없을 거라고 저는 보고요. 제네시스의 앞으로의 미래를 더 기대하고 살펴보고 뭔가 가슴이 좀 뛰게 하는 그런 한 대를 지금 만나보셨습니다. 제네시스 X 스피디움 쿠페입니다. 럭셔리 세단 최초의 전기차 BMW i7 앞에 와 있습니다. 아마 이것도 사진 보셨을 때 많이들 놀라셨을 텐데, 오, 헤드램프 왜 저렇게 생겼어? 뭐 라디에이터 그릴 또 왜 이렇게 커? 오, 막 너무하는 거 아니야? 럭셔리 세단이 저래도 돼? 이래도 됩니다, 여러분. 이래도 되고 심지어 되게 멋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전기차기 때문에 역시 배터리가 안에 깔려 있고 그걸 고려한 디자인인데요. 최대한 잘 살렸다고 저는 생각하고, 이 라디에이터 그릴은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전혀 이상하지 않고, 제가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디테일 한 개 말씀드리고 싶은데 바로 이 헤드라이트에 BMW Iconic Glow라고 하는 건데요. 반짝반짝합니다. 마치 보석을 보는 것처럼 계속해서 빛나고 있어요. 크리스탈에 계속 빛이 반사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이 차가 살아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고요. 조금 더 나아가면 마치 심장이 뛰는 것 같은 디테일을 여기서 볼 수 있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디테일을 얘기하기 시작하면 사실 플래그십에서는 시간도 모자랄 정도로 한도 끝도 없이 얘기할 수 있으니까요. 이거는 저희가 다음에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고, 제 오른쪽에는 지금 BMW 전시관에서 새롭게 론칭한 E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입니다. 이 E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는 가장 컴팩트한 그리고 가장 공간 활용성이 좋은 그런 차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내 너무 큰 차는 필요는 없지만 예를 들어 애완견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으시다거나 아니면 젊은 가족들을 위한 굉장히 좋은 해결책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인테리어를 보시면 최첨단, 그러니까 가장 최신의 BMW 인테리어 언어가 다 적용이 돼 있어서 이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를 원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되게 미니멀하고 뭔가 그 와중에 되게 미래적인 느낌까지 드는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어서 약간 BMW의 역동적인 느낌 그리고 날렵한 느낌하고는 조금 다르지만 다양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넓은 활용성을 가지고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충분히 경쟁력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것도 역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차예요.
지금 미니 전시장에서 제일 귀한 몸의 대접을 받고 계시는 차가 한 대 있습니다. 바로 미니 페이스세터라는 차인데요. 한국에서 포뮬라 E 경주가 열리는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 포뮬라 E에서 이게 바로 safety car로 활약하게 되는 미니 일렉트릭의 JCW 버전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를 너무 기쁘게 하는 디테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단 미니의 슬로건 Big Love라고 써 있고요. 그리고 옆에 공기역학을 고려해서 여러 가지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앞에 저 앞바퀴 위에도 펜더에도 뒷바퀴 펜더에도 공기를 가를 수 있는 저런 aerodynamics 부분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Inspired by JCW, 뭐 미니 일렉트릭 페이스세터, 미니 디자인 팀 이런 요소들이 다 결합이 돼서 마치 몬테카를로 랠리에서 애초에 미니가 달려서 수차례 3회 연속 우승 막 이거를 뭐 달성을 했던 언더독의 어떤 힘, 자신감, 어떤 재치 이런 것들이 이 차에 또 집약되어 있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쁘게 관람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도 놓치시면 좀 아쉬울 것 같습니다. 이 차는 아마 지금 샵 온라인에 들어가시면 BMW 웹사이트에서 판매를 하고 있을 텐데요. JCW 60주년 기념 모델입니다. 특별한 모델이고 정말 74년도에 몬테카를로 랠리에서 막 우승하고 JCW 모델이 처음 나왔을 때의 그런 클래식한 디테일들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일단 보닛 위에 두 개의 라인이, 저 흰색 라인이 저렇게 옛날 차들 보면 이렇게 되게 flat하고 뭔가 되게 정직한 느낌의 라인이 있는데요. 그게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위에 74라고 써 있고 헤드램프 주변에도 원래는 검은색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데 이건 흰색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보면 뭐 이런 부분이라거나 검은색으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 차가 JCW라는 걸 강조하고 있죠. 이런 에디션 모델들은 사실은 살 때 나만 아는 즐거움을 극대화해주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가만히 보고 있으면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모델이어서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가 소개해드린 이 차들은요, 몇몇 컨셉카를 제외하면 곧 시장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도 최대한 빨리 만나보고 훨씬 더 디테일하게 그리고 풍성한 정보와 감상을 곧 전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십시오. 지금까지 부산모터쇼 현장에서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